샬롬, 우리 소망반 친구들 어느덧 공과 마지막 시간이 되었어요. 우리 마지막 시간인 만큼 아주 큰 목소리로 제목과 도입 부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3과 승리의 하나님. 광야학교를 졸업하고 드디어 약속의 땅 앞에 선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은 어떻게 이 땅을 차지할까요? 자, 우리 친구들 확인하기 문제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셨다. 정답은 뭘까요? 정답은 O예요. 하나님의 사자가 여호수아에게 찾아가서 두려워 말라 하시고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 방법을 알려주셨죠. 자, 두 번째 문제 볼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리고성을 총 15바퀴 돌았다. 정답은 뭘까요? 정답은 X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루에 한 바퀴씩 6일 동안 돌았고요. 일곱째 날은 7바퀴를 돌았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간단한 산수 문제. 6 더하기 7은 맞아요. 13. 이스라엘 백성들은 총 13바퀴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돌았어요. 자, 우리 3번 제사장들이 칼과 창으로 여리고성을 공격했다. 정답이 뭘까요? X예요. 제사장들은 창과 칼이 아닌 하나님의 법궤를 메고 돌았어요. 그리고 어떻게 했죠? 나팔을 불며 와! 하고 함성을 지르자 여리고성이 무너졌어요. 자, 우리 생각하기 두 번째 문제 한번 봐볼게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수 있었던 것은 무엇이 되었기 때문일까요? 네, 정답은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수 있었던 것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똑똑해서가 아니고 정말 멋진 무기를 가지고 있어서도 아니에요. 광야 시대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해주셨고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항상 함께 하셨어요. 자, 우리 생각하기 3번. 출애굽했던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 약속의 땅을 들어간 두 명의 사람은 누구인가요? 맞아요. 여호수아와 갈렙이에요. 출애굽 1세대 사람들은 불평을 너무 많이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은 약속의 땅에 못 들어가 라고 얘기하셨는데 그 중에 두 명, 여호수아와 갈렙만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있다고 하셨어요. 근데 우리 여호수아와 갈렙이 이름이 많이 낯이 익죠. 맞아요. 우리 1과 때 12명의 정탐꾼 중에서 2명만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땅을 믿었고 약속을 믿었던 사람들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 4번 적용하기 문제. 이 적용하기 문제는 이 공과를 위로 올리면 여리고성이 보여요. 이 여리고성 안에 문제가 있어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나에게 여리고성과 같이 큰 어려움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자, 우리 친구들도 분명히 어려운 일이 있을 거예요. 이걸 다 같이 모여서 얘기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좀 아쉽긴 해요. 자, 우리 친구들도 여리고성과 같은 문제, 우리 친구들 공부하는 가운데 있으니까 어떤 친구는 자기는 수학을 해도 해도 문제가 잘 안 풀려요 라고 하는 친구는 수학이 여리고성과 같은 큰 문제가 될 수도 있고요. 난 영어 울렁증이 있어요 라고 하는 친구들도 여리고성과 같은 큰 문제가 될 거예요. 그리고 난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고 싶은데 그게 좀 어려워요 라고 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고, 정말 말 못할 가족의 아픔도 있는 친구도 있을 거예요. 자, 우리 그런 어려움을 만났을 때 우리 친구들 기분은 어떨까요? 화가 나기도 하고 슬프기도 하고 짜증이 나기도 해요. 근데 이런 감정들은 우리 친구들이 어려서 우리 친구들만 느끼는 것이 아니라 어른인 우리 친구들의 부모님도 그리고 선생님도 그런 감정들을 똑같이 느껴요. 여리고성과 같은 큰 문제를 만났을 때 나에게 선생님도 두려움이 느껴지고 화가 나기도 하고 슬퍼서 정말 엉엉 울었을 때도 있어요. 자, 그러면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선생님이 정말 어렵고 여리고성과 같은 큰 문제를 만났을 때 선생님이 들었던 찬양인데 이 찬양이 선생님에게는 너무너무 힘이 되었던 찬양인데요. 우리 친구들하고 같이 나눠보려고 해요. 이 찬양의 고백은 이렇게 돼요. 하나님, 제게는 참 두려운 게 많이 있어요. 그리고 잘 모르는 것도 많고요. 부끄러운 일은 정말 셀 수도 없이 많이 했어요. 그리고 내가 힘들고 지치지만 나 아닌 척, 강한 척 해야 할 때가 참 많이 있어요. 라는 찬양의 고백이 있어요. 이 고백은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나 우리 같이 하나님의 백성들이나 똑같이 느껴지는 어떤 어려움의 큰 문제에 대한 두려움이에요. 그래서 선생님도 이 두려움에 가득 차 있었어요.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이 두려움을 잊기 위해서 더 열심히 무언가를 한다던가 아니면 술과 담배를 통해서 잠깐의 즐거움을 느끼려고 해요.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는 다른 방법이 있어요. 그 다른 방법은 뒤 찬양의 가사의 고백이 이렇게 돼요. 그런데 하나님, 내가 이 환경 속에서도 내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어서 난 참 다행이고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어서 참 좋아요 라고 고백을 해요. 선생님은 이 뒷부분에서 너무너무 선생님이 그동안 무거운 옷을 입고 있었다면 선생님이 그 뒷부분의 가사를 듣고서 아, 내가 그 무거운 옷을 확 벗어버린 느낌? 너무나도 가벼운 느낌이었어요. 모든 사람들은 여리고성과 같은 큰 문제를 만나게 돼요. 하지만 그 문제를 만났을 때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어요. 하나님, 내가 이런 것이 너무너무 힘들어요. 너무너무 두려워요. 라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내 기도를 들으실 뿐만 아니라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수 있는 방법도 알려주신 것처럼 내 문제를 아주 아주 깔끔하게 해결해 주시기도 해요. 네, 우리가 여리고성같이 큰 문제를 만났을 때 우리 친구들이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어려움을 아시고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이세요. 우리 친구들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 하나님께 기도하며 승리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여기 보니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아브라함과 이삭, 야곱, 요셉, 다윗, 모세, 여호수아가 있네요. 모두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믿었던 사람들이에요. 우리가 이번 성경학교를 통해서 알게 된 모세와 여호수아는 우리가 하나님 나라 백성임을 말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승리로 이끄셨다고 말하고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 하나님 나라에 우리 친구들이 많이 봤던 분들이 많아요. 자, 그러면 이분들 말고도 자, 5번 상상하기 보니까 하나님 나라에는 또 누가 있을까요? 라는 질문이 있네요. 우리 친구들 누가 있을 것 같아요? 예수님의 12 제자도 있을 거고 바울도 있을 거고, 다 이분들은 모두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았던 사람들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통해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백성의 승리의 바통을 넘겨주기를 원해요. 자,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 나라가 기대되나요? 자, 우리 기대된 친구들은 아멘 한번 해볼까요? 자, 하나님 나라가 기대된다고 우리 큰 소리로 아멘한 소망반 친구들. 자, 우리 붙임딱지 이 부분을 보면 예수님께서 뭐라고 뭐라고 말씀하세요. 이 붙임딱지를 띄어서 한번 같이 빈칸을 완성해 볼게요. 여기 하나님의 백성 누가 들어갈까요? 나. 내 이름을 아주 예쁘게 여기다 한번 적어볼게요. 선생님은 이렇게 선영이라고 적었어요. 우리 친구들 각자 이름을 적어야 돼요. 자, 각자 이름을 적었으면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하나님의 백성 선영아, 다음을 부탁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자, 이 예수님을 잠깐 놔두고 여기 붙임딱지를 이용해서 입체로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자, 보자, 보자. 이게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네요. 이렇게 조그만하게 네모 만들었죠? 우리 친구들 이런 거 잘하죠? 자, 그 다음 예수님도 같이 붙여볼게요. 자, 3-1에 예수님을 붙이고 여기 친구들 보이나요? 3-1에 예수님을 붙이고 요 네모판을 뒤에다가 붙여주면 돼요. 맞나? 자, 이렇게 해서 완성된 부분입니다. 자, 이렇게. 우리 친구들 다 됐죠? 이게 약간 좀 어려운데 좀 손이 많이 가지만 천천히 같이 한번 해보는 걸로. 자, 우리 예수님이 하나님의 백성 선영아 다음을 잘 부탁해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자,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김치맨과 깍두기맨처럼 좋아요, 맡겨만 주세요, 출동이다! 이렇게 준비 자세가 되어 있어야 돼요. 우리 소망반 친구들 준비 자세가 다 되어 있죠? 여호수아처럼 하나님의 백성으로 승리하는 바통을 이어받은 우리 친구들, 드디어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승리의 바통을 이어받았어요. 쭈니가 바통을 들고 있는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승리의 바통을 이어받아요. 이제 마지막으로 외쳐볼까요? 하나님의 백성은 승리해요. 우리 기도로 공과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 백성으로 삼아주시니 감사합니다. 여리고성과 같은 큰 어려움이 있을 때 우리가 하나님 백성이라는 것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항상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세요. 승리의 바통을 이어받은 우리 친구들 항상 이길 수 있도록 새 힘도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우리 친구들 이렇게 해서 마지막 공과도 예쁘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우리 저번 주와 저저번 주 1, 2과 같이 만들었던 이 팝업북 마지막 부분을 붙일 건데요. 여기 모세가 그려져 있는 이 면과 우리 친구들 여기 이 면을 같이 이렇게 테이프로 붙여주시면 돼요.
자, 떨어지지 않게끔만 튼튼히 붙여주시면 돼요. 선생님도 지금 여기 막 떨어지죠? 이런 게 안 보이도록. 자, 이렇게 해서 한 권의 팝업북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우리 한번 1과부터 다시 한번 봐볼까요? 자, 1과 홍해를 건너셨던 모세. 자, 제목이 뭐였죠? 구원의 하나님. 자, 2과 여기 구름 기둥도 있고 불 기둥도 있었어요. 제목은 뭐죠? 변화시키는 하나님. 자, 그리고 마지막 우리 오늘 했던 승리의 하나님. 자, 우리 이 책을 가지고, 이 책도 전도용이 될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 동네 친구들 만났을 때 우리 이거 성경학교 했다, 너 한번 봐볼래? 쥐한 입체다 라고 <laughs> 얘기하면서 우리 친구들이 배웠던 말씀 하나하나 생각하면서 같이 이야기해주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성경학교를 통해서 우리 친구들의 믿음이 확 올라갔으면 좋겠고, 성경학교를 통해서 앞으로 자주자주 만나는 우리 소망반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안녕.